산비라고 하는 이 제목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Mountain Rains, 산에서부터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데 이 제임스 오프레이저 목사님은 중국과 미얀마 경계지대에 있는 리스족을 위해 이렇게 선교했던 분인데 그 지역이 일만 피트가 넘는 지역입니다. 그러니까 삼천 미터가 넘는 지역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고 그 삼천 미터가 넘는 그 산간 그 지역에는 늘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마치 가슴에 비가 내리는 것 같은 슬픔, 애잔함 이런 것들이 저에게 느껴졌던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. 오늘의 이 이야기는 성공적인 선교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의 사역에 흘렸던 눈물에 대한 이야기예요. 저에게는 이런 느낌이었어요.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계시는데 우리의 상황, 우리의 형편에 따라 하나님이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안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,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에 depress에 빠질 때도 있고 우울증에 빠질 때도 있고 그런 순간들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오늘 제임스 오프레이저 이 선교사님의 이야기는 특별히 그의 영적인 침체기를 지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영적 사투를 벌였던 어떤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.